안녕하세요. 임장특공대 서대웅입니다. 오늘은 서울 서부권에 있는 서대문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위치를 확인해야겠죠. 서대문구는 최외곽은 아닙니다. 뭔가 이름이 동대문구와 비슷하고 위치도 비슷하네요. 일단 서울의 최외곽이 아니라면 입지적인 독점성은 확보된 것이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서울은 빈 땅이 거의 없죠. 그래서 아파트를 지으려면 기존의 건물들을 부시고 다시 지어야 하는데 쉽지 않습니다. 기축 아파트들은 갈수록 가치가 높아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반면 일부 경기도와 맞닿아 있는 서울 외곽 지역들은 경기도 쪽의 빈 땅이 리스크입니다. 언제든지 새 아파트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수요를 빼앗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서대문구의 지적 편집도를 보면 대부분 주거지역이죠. 위성 지도로도 확인해보면 백련산과 안산이 눈에 띕니다. 주변이 당연히 좀 언덕일 수 있겠습니다. 아파트가 밀집해 있는 곳은 왼쪽 하단에 디엠씨 근처 가재울 뉴타운이 있고요. 신촌역 주변에 북아현 뉴타운이 있네요. 그 외 지역들은 드문드문 단지들이 있습니다. 여러 지도를 다양한 관점으로 보면서 아파트 밀집 지역을 확인을 하고 입지를 분석하시는 게 지역을 친숙하게 만드는데 효율적입니다. 첫 번째로 직장 입지를 보겠습니다. 호갱노노로 보면 서대문구의 직장인 연봉과 직장인 수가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대략적으로 자체 직장 입지는 높지 않지만 주변에 대형 업무지구들이 즐비하네요. 아까 말씀드린 가재울 뉴타운은 마포구의 디엠씨에서 지척이고요. 동쪽으로는 삼 대 업무지구 중 하나인 중구, 종로구, 아래쪽 좀 더 내려가면 여의도도 멀지 않아 보입니다. 서대문구의 대기업은 여섯 개로 완전히 없는 건 아닙니다. 저 멀리 보이는 베드타운의 대명사인 성북구도 두 개네요. 가격이 더 높은 양천구도 대기업은 한 개입니다. 서대문구에 여섯 개의 대기업이 있는 건 평균 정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서대문구도 베드타운의 성격이 강한 곳입니다. 그래도 직장 입지에서 플러스를 줄만한 점은 중구와 종로구와 맞닿아 있고 북아현 같은 곳은 공덕, 여의도 같은 곳들을 쉽게 갈 수가 있습니다. 서대문구의 직장 입지의 점수를 정한다면 오 점 만점에 삼 점을 줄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입지로 교통을 보겠습니다. 주요 지하철을 표기해 봤는데요. 육 호선은 서대문구 서쪽 끝자락에 조금 있고요. 아래쪽에 가치가 낮은 경의중앙선이 지나갑니다. 가장 좋은 호선인 삼 호선이 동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위의 지도에서 보셨듯이 서대문구에서 아파트가 밀집해 있는 곳들은 모두 아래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 말은 경중선을 사용해야 하거나 삼 호선 같은 주요 노선은 사용하지 못한다는 뜻이죠. 삼 호선 주변의 단지들은 지하철을 제외한 인프라는 부족한 상태고요. 경중선 주변의 단지와 택지들은 지하철 인프라를 제외한 것들이 좋은 상태로 서대문구의 지하철 입지가 조금 애매모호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서대문구에서 제가 생각하는 가장 교통 입지적으로 좋은 곳은 북아현입니다. 바로 밑 마포구와 닿아 있고 이 호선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이죠. 거기에 아현 뉴타운, 북아현 뉴타운이 상호작용을 하고 있어서 여러 인프라가 좋습니다. 전체적인 교통 입지는 점수로 삼 점 오 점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환경을 보겠습니다. 서대문구의 대표 뉴타운인 가재울 뉴타운입니다. 신축 단지들이 타운을 이루고 있어서 안쪽으로 들어가면 매우 깔끔하고 살기 좋습니다. 디엠씨 파크뷰자이가 삼십사 평 십이억 후반대로 가격이 형성되어 있네요. 전형적인 택지로 환경이 매우 좋지만 교통 입지가 확 떨어집니다. 그래도 가격대가 높게 형성된 이유는 디엠씨 업무지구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중교통을 떠나 위치적으로 디엠씨에 매우 붙어있기 때문에 직주 근접을 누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북아현 뉴타운입니다. 언덕이 심하지만 완전 신축이고 아까 말씀드린 마포구의 이 호선을 쉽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편한 신촌은 아현역 일 번 출구가 단지 내와 연결되어 있는 듯한 모양새이기도 합니다. 초역세권이죠. 환경과 교통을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언덕이라는 마이너스 입지만 빼면 완벽하죠. 다시 서대문구 지도를 보면 연세대학교가 중앙에 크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대도 바로 옆에 있고요. 신촌 상권이 엄청 크죠. 홍대도 가까워서 서대문구의 북아현만큼은 젊은 느낌이 강한 곳입니다. 반면 위쪽 홍제, 무악재 쪽은 어르신 상권이 강하죠. 서대문구는 환경적인 입지가 크게 차이 나는 곳임을 수가 있습니다. 고민해야 하는 사항으로는 삼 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올드한 생활권, 즉 홍은 홍제동과 불편한 경춘선을 이용해야 하는 가재울 뉴타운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둘이 가격대가 비슷한 단지들이 많은데요. 엄마라면은 어디를 선택할지, 아빠라면은 어디를 선택할지 고민해 볼 만합니다. 직장이 좋은 곳으로 쉽게 들어갈 수 있는 삼 호선 라인의 홍제동, 즉 아빠 입지냐, 엄마들이 좋아하는 환경이 모여있는 가재울 뉴타운이냐. 우리나라 가정에서 집을 고르는데 의사결정을 하는 사람은 엄마일까요? 아빠일까요? 아빠가 가장이니 결정할까요? 엄마 등살에 아빠들이 잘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환경 입지를 점수로 정리해드리자면 사 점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학군을 보겠습니다. 팔십오 퍼센트가 넘어가는 중학교가 네 개 정도 있죠. 그중 상위권은 동명여중과 가재울 중학교네요. 특히 가재울중은 가재울 뉴타운에 있으면서 내부 생활권의 학원가를 이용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동명여중은 여중이기도 하고 학업 성취율이 높아도 주변에 학원가가 거의 없습니다. 학군지라고 생각하기에 조금 어렵죠. 도리어 엄마들은 가재울 생활권을 더 선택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학원가를 확인해보면 서대문구는 학군지로 기능을 거의 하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럴 경우에는 생활권에서 그래도 선호될 만한 중학교를 가는 단지를 찾는 게 학군 입지적으로는 최선입니다. 저는 가재울이 학군 입지적으로 제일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서대문구의 학군 입지 점수는 삼 점을 줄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공급을 보겠습니다. 서대문구 주변 주요 도시들은 입주가 거의 없습니다. 저 멀리 광명에 입주량이 많은데 크게 영향 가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서대문구의 입지를 전반적으로 살펴봤을 때 그렇게 좋은 곳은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만 입주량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상태로 보여지기 때문에 투자적으로 접근하는데 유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공급 점수로는 오 점을 줄 수 있겠습니다. 전체 입지를 정리드리자면 각 입지별로 오 점 만점에 직장 삼 점, 교통 삼 점 오 점, 환경 사 점, 학군 삼 점, 공급 오 점으로 총점 이십오 점 중에 십팔 점 오 점으로 중간 이상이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물론 단지별로 디테일하게 입지평가는 다르게 내리셔야 합니다. 투자는 좋은 걸 사는 게 아니라 가치 대비 싼 걸 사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리스크가 적고 인프라와 입지 요소가 지역 대비 들쑥날쑥하지만 위치적인 이점을 분명히 가지고 있는 서대문구는 현재 좋은 투자처라고 생각합니다. 서대문구 지역 분석 영상이 여러분들의 매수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